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주식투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팬엔터테인먼트에 대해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겠는데요. 지난번에 설명드렸듯이 팬엔터테인먼트는 이 드라마 제작사로서 가장 큰 매출을 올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즉, 다른 사업 분야보다 이 드라마 제작이 가장 핵심적인 사업이라는 뜻이죠. 지난번 팬엔터테인먼트가 제작한 드라마들 이름들 쭉 보면 2023년 올해 들어와서 돌풍, 국민사형투표, 폭싹 속았수다에 대한 계약을 추진했습니다. 그래서 돌풍 같은 경우 스튜디오 드래곤하고 했고, 국민사형투표는 스튜디오 S, 그다음에 폭싹 속았수다는 넷플릭스랑 거래를 했죠. 그래서 이러한 계약이 지난 3월달과 4월달 중에 이루어졌고, 그래서 1분기 실적이 일부 반영이 됐고, 또 일부는 이 폭싹 속았수다 같은 경우는 4월 4일 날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 2분기 실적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팬 엔터테인먼트는 벌써 1분기 때 꽃선비열애사에 대해서 방영까지 완료를 한 상태죠. 그래서 매출액이 228억으로 꽤 크게 찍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 매출액 중에 영업이익은 한 10억 정도 발생했고요. 당기순이익은 6억으로 지난해 1분기에 비교해서는 꽤 크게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주주 지분 또한 35.9%로 안정적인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로 잘 알려져 있죠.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 국민사형 투표라는 드라마는 SBS 방송국을 통해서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스튜디오 S랑 계약을 맺었고, 계약 기간은 2023년 3월 31일부터 시작해서 12월 30일 중에 끝나는 거기 때문에 이 사이에 제작을 완료하고 방영을 할 가능성도 있고, 제작은 이때 끝내고 방영은 SBS 사정에 따라서 내년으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작이 완료되면 그에 따라서 이 팬엔터테인먼트가 나머지 잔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발생하기 때문에 올해 안에 이 국민사형투표라는 드라마의 제작비나 이런 것들은 다 뽑게 되는 거죠. 자, 넷플릭스 오리지널 돌풍도 요번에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을 통해서 납품이 되는데요. 이거는 계약은 3월 30일 날 시작했지만 계약이 종료되는 시점이 2025년입니다. 앞으로 2년 사이에 드라마를 제작하고 이제 방영을 하겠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컨텐츠 이거 폭싹 속았수다, 이 드라마도 굉장히 큰 대작이고 이게 넷플릭스 오리지널을 통해서 전 세계로 방영이 될 것이 예정되어 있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지난 4월 4일 날 계약을 맺었고 2025년 10월 31일까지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작 기간이 굉장히 긴 대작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에 따라 이 매출 인식 시점이 각각 다르겠죠.
하지만 이렇게 제작 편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러한 드라마 제작사들은 실적이 좋아지기 때문에 일단은 뭐 세 건에 대해서 계약을 이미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계약금을 수용하고 실적으로 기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뜻은 지금 경기가 나쁘다고 지난번에 이제 광고비가 줄어서 드라마 제작 편수가 줄어들 거라고 했지만 팬엔터테인먼트 같은 이런 기존의 드라마 제작소 이름을 좀 알려져 있고 상장까지 돼 있는 업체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경기 침체나 또 광고비 줄어든 거에 대해서 별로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지금 팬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지금 5,500원 정도의 주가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번부터 말씀드렸지만 1분기 때 실적이 5,000원대 1분기 실적이 가 있기 때문에 지금 2분기나 앞으로의 실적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이 주가의 방향성이 결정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한한령 지속에 따라서 중국 시장이 엔터 시장이 안 열려서 기업 실적들이 나쁘다고 그러는데요. 실제로 우리 한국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은 지난 몇 년 동안 코로나 기간도 그렇고 그 전에 사드 보복 때도 그렇고 중국 시장에 제대로 된 시장 접근을 하지 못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엔터 업체들의 실적은 중국 시장 자체를 아예 사업 계획에 넣지 않고 사업 계획을 세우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한한령이 완전 철회가 되든 지금처럼 유지가 되든 지금 기업 실적에는 별다른 큰 영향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뭐 이 한한령 때문에 실적이 안 좋다라고 말하는 것은 지금 우리나라 엔터 업체들의 수익 구조 자체를 이해하지 못해서 하는 말들입니다. 그런 말들은 무시해도 되고요. 일단 팬 엔터테인먼트도 그렇고 큐브엔터도 그렇고 또 삼화 네트워크스도 그렇고 우리나라 드라마 제작사들, 특히 상장되어 있는 제작사들은 그나마도 광고비나 이런 것들이 줄는다 할지라도 기존에 예정된 드라마 편수들은 그대로 제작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왜냐면 코로나 기간 동안 이연되어 온 드라마들이기 때문에 이를 더 이상 늦출 이유도 없고 또 늦춰서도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엔터주들, 특히 이제 드라마 제작사들은 확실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넷플릭스 통해서 전 세계 시장을 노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 드라마 제작사들을 한번 봐줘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